오늘 하루 잘 보내. 미안해. 내가 너를 너무 아프게 해서 미안해. 양해 바래. 네가 잘 지냈으면 좋겠어. 너와 나가 마지막 주고받은 대화, 더 이상 돌아오지 않는 서로의 시간만 기다리다 한참 동안 기다리다 기다리다 결국 빨리 멀어지길 기도해 기도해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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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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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oh, oh. 지금 망가진 사이야. 우린 지금 마무리된 사이야. 그냥 바람 헤어진 이야기 속에 우리 둘 이야기. Oh. 있잖아, 짜증 연락도 쉬어 좀 고마워. 주워 담을 수 없는 얘기를 해서 어쩌다 마주치면 인사 정도는 좋겠어 라고 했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어. 난 도저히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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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우린 지금 망가진 사이야. 우린 지금 마무리된 사이야. 그냥 바람 헤어진 이야기 속에 우리 둘 이야기. 우린 지금 망가진 사이야. 우린 지금 마무리된 사이야. 헤어진 이야기 속에 우리 둘 이야기. 우리는 비슷한 얼굴 표정 몸짓 다 아름답네 아름답네 아름답네. 우린 좀 어쩔 줄 모르는 호흡으로 감싸고 안아 가는 길 어디로 가는지 모른 척을 하지. 알 것 같은 너의 상사, 너의 이야기, 너의 소리 들을 때면, 속삭일 때면, 그럴 때면 우리 지금 사랑 아니어도 여기 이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 정도 너에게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아. 너는 아주 착했다가도 너는 아주 sweet했다가도 너는 아주 거칠다가도 너는 나를 아주 나를 너는 아주 착했다가도 너는 아주 sweet했다가도 너는 아주 거칠다가도 너는 나를 아주 나를 우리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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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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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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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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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모르는 척을 하는지 봐. 쑥스러운 내 아침 어디까지 모르는 척을 하는지 봐. 내 메이크업 다 지워줘. 오늘 신경 썼던 일도 다 지워줘. 너와 나가는 길 어디로 가는지 모른 척을 하지. 알 것 같은 너의 생사, 너의 이야기, 너의 소리 들을 때면, 속삭일 때면, 그럴 때면 우리 지금 사랑 아니어도 여기 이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 정도 너에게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아. 착했다가도 너는 아주 sweet했다가도 너는 아주 거칠다가도 너는 나를 아주 나를 너는 아주 착했다가도 너는 아주 sweet했다가도 너는 아주 거칠다가도 너는 나를 아주 나를 우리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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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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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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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맞닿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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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와 내가 지금 너와 내가 지금 너와 내가.
감사합니다.
너와 내가 자석처럼 딱 붙어버려. 우리의 이상하게 생긴 사랑 모양, 누가 이상하다 욕해도 뭐 어쩌겠어. 나 일단은 지금 너를 많이 원해. 나 일단은 지금 너를 아주 원해. 내일의 계획은 아직 모르겠어. 그냥 일단 너를 사랑할 것 같아. 너랑 나 춥지도 덥지도 않아. 너랑 나 이제 지겹지도 않아. 수수께끼 같아 우리 사이 상태. 그냥 일단 널 꼭 안아. 우린 미쳐 싸울 때 온통 지저분하게 우리 끝이 없는 길을 걸으면서 자꾸 끝날 때 바보 같네. 아니 좀 말이 되는 소리 해. 나 일단은 지금 너를 많이 원해. 나 일단은 지금 너를 아주 원해. 내일의 계획은 아직 모르겠어. 그냥 일단 너를 사랑할 것 같아. 너랑 나 춥지도 덥지도 않아. 너랑 나 이제 지겹지도 않아. 수수께끼 같아 우리 사이 상태. 그냥 일단 널 꼭 안아. 무슨 말로 표현을 해. 넌 어떤 언어를 원해. 우리 사이 우리의 지금 네가 너무 싫다가도 뼛속까지 내 거이길 바래. 내가 가라고 해도 가지 않았으면 해. 비정상적인 나, 비정상적인 너, 비정상적인 나, 비정상적인 춥지도 덥지도 않아. 너랑 나 수수께끼 같아 우리 사이 상태. 수수께끼 같아 우리 사이 상태.
아, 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미니시리즈 라이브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을 굉장히 환영합니다. 귀한 주말 내주셔서 <laughs> 네, 뭐 어제도 오신 분이 혹시 계신지 <laughs> 생각보다 많으시네요.
엄청 많으시네요. 너무 감사하게도 티켓 오픈을 하고 나서 굉장히 빨리 매진이 됐다고 또 전해 들어서요. 저희가 박수를 치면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되는 입장이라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양일간 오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제와는 또 다르게 저희 둘만이 좀 꾸려나가는 무대라기보다는 이 밴드 멤버들이랑 함께 에너지를 보여드리는 무대가 될 것 같아서 어제보다는 조금 더 유기적인 형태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어서 계속해서 저희 미니시리즈 2에 수록되어 있는 곡들, 1의 곡들 취합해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들어봐 주세요.
왜 나한테만 이러는지, 욕먹으라는 건지, 내가 비정상인 건지, 대체 우리 왜 이러는지. 같은 말을 해도 왜 이렇게 전혀 다른 우주의 값을 얘기해. 아, 미치겠네. 전화는 또 왜. 또 미치게 날 너로 채우다가 넘쳐서 그냥 기절할까. 내가 네가 좋아하는 춤을 출게. 옆에서 날 다시 귀여워해줘. Yeah. 미안해하면 안아줄 거야. 미안해하면 웃어줄 거야. 나는 모르겠네. 그냥 집에 가고 싶네. 네가 보는 앞에서 가끔 멍청하게 굴어서 난 미안해. 가끔 흥분하면 아무 말이나 막 해. 그걸 사과할게. 있잖아, 그래도 같이 덮자 이불. 새벽 사이 너를 꽉 안을게. 있잖아, 그렇게 자는 척해도 돼. 새벽 사이 너를 꽉 안을게. 듣고 밤 종이 조각 같은 날 소파에 던져봤어. 차가운 얼음물이 필요하네. 내 속이 헛헛했던 또다시 돌아왔다가 너 잘 지낼 생각에 짜증이 났다가도 언제 잠든지 모르게 매일 이렇게 아침이 싫어. 지겹기만 해 나의 기별. 몇 바퀴 돌아도 너는 보이지 않고 잠이 오더라도 넌 없네 아직도. 아침이 싫어. 지겹기만 해 나의 기별. 몇 바퀴 돌아도 너는 보이지 않고 잠이 오더라도 넌 없네 아직도. 보이는 사진을 찍어 네가 돌아올까봐 어떤 표정을 막 지어 네가 후회할까봐. 내 속이 헛헛했다가 또다시 돌아왔다가 너 잘 지낼 생각에 짜증이 났다가도 언제 잠든지 모르게 매일 이렇게 아침이 싫어. 몇 바퀴 돌아도 넌 없네 아직도. 몇 바퀴 돌아도 너는 보이지 않고 돌아도 넌 없네 아직도.
감사합니다. 다양한 감정들을 다루고 있는 프로젝트인데요. One 때는 좀 뭐랄까 좀 절대적이고 좀 패기 넘치고 좀 마모가 덜 되어 있는 좀 비정 앨범은 이별 중 또 이별하고 있는 이별 후의 감정들을 좀 잘 담아낸 그런 곡들의 모음집인 것 같아요.